1장을 찾겠습니다. 1절부터 마지막 22절까지 읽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욥기 1장입니다. 1절부터 22절까지 제가 읽겠습니다. 우스 땅에 욥이라 불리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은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더라. 그에게 아들 7과 딸 셋이 태어나니라. 그의 소유물은 양이 7,000마리요 낙타가 3,000마리요 소가 500겨리요 암나귀가 500마리며 종도 많이 있었으니 이 사람은 동방 사람 중에 가장 훌륭한 자라. 그의 아들들이 자기 생일에 각각 자기 집에서 잔치를 베풀고 그의 누이 3명도 청하여 함께 먹고 마시더라. 그들이 차례대로 잔치를 끝내면 욥이 그들을 불러다가 성결하게 하되 아침에 일어나서 그들의 명수대로 번제를 드렸으니 이는 욥이 말하기를 혹시 내 아들들이 죄를 범하여 마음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였을까 함이라. 욥의 행위가 항상 이러하였더라. 하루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와서 하나님 여호와 앞에 섰고 사단도 그 가운데 온지라. 여호와께서 사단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서 왔느냐? 사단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땅을 두루 돌아 여기저기 다녀왔나이다. 여호와께서 사단에게 이르시되 네가 내 종 욥을 주의하여 보았느냐? 그와 같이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는 세상에 없었느니라. 사탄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욥이 어찌 까닭없이 하나님을 경외하리이까? 주께서 그와 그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물을 울타리로 두르심 때문이 아니니이까? 주께서 그의 손으로 하는 바를 복되게 하사 그의 소유물이 땅에 넘치게 하셨음이니이다. 이제 주의 손을 펴서 그의 모든 소유물을 치소서. 그리하면 틀림없이 주를 향하여 욕하지 않겠나이까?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내가 그의 소유물에 다 네 손에 맡기노라. 다만 그의 몸에는 네 손을 대지 말지니라. 사단이 곧 여호와 앞에서 물러가니라. 13절부터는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하루는 욥의 자녀들이 그 맏아들의 집에서 음식을 먹으며 포도주를 마실 때에 사환이 욥에게 와서 이르되 소는 밭을 갈고 나귀는 그 곁에서 풀을 먹는데 스바 사람이 갑자기 이르러 그것들을 빼앗고 칼로 종들을 죽였나이다. 나만 홀로 피하였으므로 주인께 아뢰러 왔나이다. 그가 아직 말하는 동안에 또 한 사람이 와서 아뢰되 하나님의 불이 하늘에서 떨어져 양과 종들을 갈라버렸나이다. 나만 홀로 피하였으므로 주인께 아뢰러 왔나이다. 그가 아직 말하는 동안에 또 한 사람이 와서 아뢰되 갈대아 사람의 세 무리를 지어 갑자기 낙타에게 달려들어 그것을 빼앗아 칼로 종들을 죽였나이다. 나만 홀로 피하였으므로 주인께 아뢰러 왔나이다. 그가 아직 말하는 동안에 또 한 사람이 와서 아뢰되 주인의 자녀들이 그의 맏형의 집에서 음식을 먹으며 포도주를 마시는데 거친 들에서 큰 바람이 와서 집 네 모퉁이를 치매 그 청년들이 위에 무너짐으로 그들이 죽었나이다. 나만 홀로 피하였으므로 주인께 아뢰러 왔나이다 한지라. 욥이 일어나 겉옷을 찢고 머리털을 밀고 땅에 엎드려 예배하며 이르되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왔은즉 또한 알몸이 그리로 돌아가올지라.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니 여호와 이름이 찬송을 받을지니이다 하고 이 모든 일에 욥이 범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지 아니하니라. 아멘. 우리 인사합시다. 반갑습니다. 네, 우리 한 번 더 인사할 때 고생이 많습니다. 한번 인사합시다. 고생이 많습니다. 이 40일 새벽 기도는 진짜 할 게 못 되는 것 같아요. 진짜 힘들고 어렵고, 저도 이 40일을 어떻게 20년 동안 이렇게 해왔는가 싶은데 진짜 힘들고 어렵다 이렇게 생각됩니다. 이제 제가 이제 늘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설교가 지금 엄청나게 많잖아요. 예, 그죠? 또 오늘 오후에는 또 어디 학회 가서 또 논문 하나를 발표하고 왔어요. 그러니까 이게 새벽부터 그냥 밥 먹을 시간이 없는 거예요. 새벽 설교 준비하고 금요 홀파 설교 준비하고 또 오늘 발표할 논문 프레젠테이션 준비하고, 그러니까 그냥 이 하루 종일 잠깐 밥 먹을 시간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종종 이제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제 기차를 타러 역에 플랫폼에 가면 기차들이 계속 들어오잖아요, 그죠? 물론 이제 사람이 타는 기차는 하나지만 기차가 계속 들어오잖아요. 그래서 저도 이제 제 인생을 생각해 보면 기차가 계속 들어오는 거예요, 그냥 기차가. 쉬지 않고 계속해서 그렇게 들어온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오늘 이제 제가 힘이 없어서 앞에 앉아 있는데 찬양의 은혜를 <laughs> 많이 받았습니다. 힘있게 찬양할 힘은 별로 없는데 찬양의 은혜를 많이 받았습니다. 여러분, 낮과 밤의 기온차가 가을을 더욱더 가을답게 하지 않느냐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1년 4계절이 다 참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우리에게 4계절을 주신 하나님이 너무 감사하고, 또 저는 특별히 가을이 저는 너무 좋습니다. 가을은 모든 것이 다 좋습니다. 가을에 그 새벽에 보는 별들도 너무 좋고요. 제가 이제 진짜 별이 쏟아지는 곳에서 살면 더 좋겠다 이런 생각하지만, 그래도 아파트 그에서 그래도 보이는 그 별이라도 그래도 만족할 수 있지 않느냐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름날의 무더위는 이제 우리에게 잊혀질 정도로 새로운 계절이 이제 우리에게 조금씩 익숙해져 가고 있습니다. 바람, 이 뺨을 스치고 지나가는 이 가을 바람도 이제는 조금 우리에게 익숙하지 않느냐 그런 생각합니다. 또 오늘은 10월 31일입니다. 시간이 참 빠르죠. 원래도 이제 두 달여밖에 남지 않았죠. 우리는 아직 할로윈 데이 뭐 그런 문화가 없지만, 그죠? 미국은 뭐 정신이 없더라고요. 보니까 페이스북에 뭐 그냥 할로윈 데이 파티들이 이게 올라오는데 아주 그분들은 정신이 지금 없더라고요. 미국 대통령도 할로윈 데이 하려고 회담하다 말다 그냥 비행기 타고 가버리고 <laughs> 참 그분들도 보통 사람들이 아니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이제 원래 두 달인데 이 두 달이 참 소중한 줄로 믿습니다. 참 이 소중한 시간들, 사실 이 시간들은 어디다 써도 아깝지 않은 것 같아요. 참 다 좋은 시간들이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오늘 구약 인물 욥입니다. 욥은 연대기적으로는 족장 시대입니다. 그래서 연대기로 성경을 배열한다면 창세기 다음에 욥기가 나와야 되는 거예요. 이해하시겠죠? 그래서 우리가 욥기를 읽을 때마다 아, 이게 창세기 다음에 본래는 나와야 되는, 시대적으로는 창세기 다음에 나와야 되는 성경이다, 그렇게 생각하고 성경을 읽으면 조금 색다를 수 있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예 성경 가운데는 연대기 성경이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예 배열을 제가 금방 그렇게 얘기한 대로 아예 연대기로 성경을 배열해 놓은 그런 성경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성경은 이제 욥기를 지혜문학으로 이제 파악하고 이제 시편 잠언과 함께 지혜문학으로 묶어놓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흔히들 이제 욥은 고난의 대명사, 이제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실제로 욥은 인간이 당할 수 있는 모든 전방위적인 그런 고난을 당한 인물이다, 그렇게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욥의 일대기는 인간 고난에 대하여 한 차원 높은 수준의 교훈을 우리 가운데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욥의 인생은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는 인생이 아니라 정상의 정점에서 수직, 하루아침에 서서히 망한 게 아니에요. <laughs> 서서히 고난이 찾아온 게 아니라 그야말로 하루아침에, 우리 오늘 계속 읽었죠. 아직 말하는 동안에 <laughs> 계속해서 그냥 고난이 그냥 막 하루아침에 그냥 이 패트리어트 미사일을 하루아침에 다 쏟아부어서 도시 전체를 완전히 멸망시키는 것처럼 이 엄청난 고난이 그냥 한 사람의 인생을 하루아침에 파멸로 몰아가는 그런 가장 극단적인, 아마 어떤 드라마나 어떤 소설에도 이런 구성의 절망은 욥기 외에는 없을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욥의 인생은 어떤 사람이냐면 욥은 가장 완전했던 한 사람입니다. 가장 완전했던 한 사람. 그래서 욥기 1장에도 그렇게 얘기하지만 하나님께서 사탄에게 욥을 소개할 때도 그렇게 말하죠. 이 사람은 완전한 사람이다. 그리고 하나님이 자랑하죠. 그죠? 자랑. 이번에도 우리가 에펙 합니다만 우리 자랑하는 거 내놓잖아요. 그죠? 예, 자랑하는. 사실 우리 문화는 참 자랑할 만한 그런 문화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럼 이제 뭐 지금은 경주 가봤자 가지도 못합니다. 거기 안에 들어가지도 못하죠. 근데 이제 경주 국립박물관이 있는데 거기에 왕관, 우리나라의 모든 왕관 11개가 역사상 처음으로 모인다고 합니다. 예, 그리고 이제 요게 이제 전시가 그렇게 길지 않습니다. 이 왕관이 본래 6개 있고요. 나머지 5개를 가져오는데 그 운반 비용, 운반에 관한 보험만 1,500억이 들었다고 합니다. 운반하는 보험. 예, 이번에 또 그거 하나 받아간 분도 한 분 있잖아요, 그죠? 근데 이제 <laughs> 그 11개가 전시되는 게 역사상 처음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그런 구성의 전시는 불가능하다고 합니다. 이번에 이제 에펙 때문에 그렇게 한다고 합니다. 전시를 그렇게 한다고 하는데 이게 이제 잘 안 알려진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이 에펙 때문에 막 하도 정신이 없어가지고 하도 지금 정신이 없잖아요, 지금. 그죠? 그래서 그게 사실 안 알려졌는데 이게 우리도 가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꼭 한번 가셔서 우리 그 아름다운 왕관들 11개가 동시 제작되어 있는 그것을 한번 꼭 보시라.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저도 이제 가려고 약속을 좀 해놨습니다. 거기 몇몇 분들 <laughs> 아는 분들과 가서 한번 봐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어쨌든 이 하나님도 욥을, 야, 사단에게 너 욥 봤냐? 그만한 사람 없다. <laughs> 하나님이 욥을 진짜 사탄에게 자신 있게 이야기할 정도의 그런 사람이다. 그래서 여기 이제 오늘 우리 번역 그 3절에 보면 동방 사람 중에 가장 훌륭한 사람이다. 이건 이번 번역이고요. 예전 개역 한글 번역은 동방의 의인이다 이렇게 나옵니다. 아예 동방의 의인이다. 그렇게 얘기해요. 그러니까 욥이 대단한 사람이죠. 우리가 설정할 수 있는 최상의 인물이다 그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미 말씀드린 것처럼 온전하고 정직하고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 이제 우리가 뭐 그냥 읽지만 사실 이런 사람이 거의 없다고 봐야 안 되겠습니까? 예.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고 했는데 온전하고 정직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악에서 떠난 자, 그게 얼마나 어려운 일입니까? 오늘 성경에도 나옵니다만 욥은 자기 아들들이 파티를 하고 난 다음에 파티 가운데 혹시 마음으로나 죄를 지었을까 싶어서 그 자녀들 10명이죠. 10명의 명수대로 번제를 드렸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만큼 하나님 앞에서 온전하기를 원했던 한 사람을 우리에게 소개되고 있는 겁니다. 그를 보게 되면 자녀가 10명입니다. 이제 이 소개하는 걸 자세히 읽어야 되는데 이게 다 10이라는 숫자로 나옵니다. 10, 10에다가 곱하기 뭐 0을 밑에 달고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녀가 일단 10명, 양과 낙타가 1만 마리, 1만 마리도 결국은 10 곱하기 얼마잖아요. 이해되겠죠? 그죠? 이게 10이 완전수거든요. 그 다음에 소가 500겨리, 결국은 1000마리라는 얘기죠. 1000마리라는 것도 10 곱하기 이제 얼마 이렇게 나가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의도적으로 이 욥이 가진 재산이 양과 낙타가 10,000마리구나가 아니라 인간으로서는 계산할 수 없는, 그런 인간으로서는 계산할 수 없는 그런 소유를 이제 가졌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물론 이제 이 소유의 원인이 10절에 나오죠. 주께서 그와 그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물을 울타리로 두르시기 때문이다. 울타리 두는 건 보호를 해주는 겁니다. 그의 손으로 하는 바를 복되게 하사 그의 소유물이 땅에 넘치게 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사단도 다 아는 거예요. 하나님이 욥을 이렇게 축복해 줍니다. 그래서 소유물이 땅에서 넘쳐나니까 소와 낙타가 1만 마리가 넘는 그런 소유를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동방에서 아까 말씀드린 동방의 의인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근데 욥의 신앙의 이유가 하나님이 그에게 준 축복 때문인데, 이제 여기에 대해서 사탄이 하나님이 복을 줬기 때문에 욥이 저렇게 하나님을 경외하지, 만일 그걸 다 빼앗아 간다면 아마 하나님을 욕할 겁니다. 주일 예배도 안 나올 겁니다. 언제 내가 하나님을 알았냐 하면서 배신할 겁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항변을 했습니다. 자, 그러자 하나님께서 아니다, 욥은 순전한 사람이다. 네가 그 소유물 다 빼앗아 그의 소유물을 다 빼앗는다 할지라도 그는 결코 신앙을 버리지 않을 것이다. 그렇게 일종의 하나님과 사탄이 내기를 한 거죠. 테스트를 이제 허락을 해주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고난이 사탄에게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에게 있는데, 하나님이 몸에만 손대지 말고 모든 소유물은 네가 손대도 된다.
그렇게 이야기했는데 하나님이 허락을 해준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어려움을 당하더라도 하나님이 허락하신 범위 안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고난이 오고 감당하기 어려운 역경이 오더라도 하나님의 허락하심 안에 있다는 것, 하나님의 통치하심 안에 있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자, 그 결과 이제 우리가 읽지 않았습니다만 2장부터 가게 되면 이제 엄청난 고난의 과정을 통과하는 욥의 일대기가 나옵니다. 욥은 험난한 과정을 거쳐했습니다. 제가 네 가지 정도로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제 이 고난이 참 어려운데 첫 번째 어려운 건 뭐냐면 이유를 모르는 고난이었다는 거죠. 우리가 몸이 아파도 이유를 알면 어떻게 치유하면 되잖아요. 근데 원인을 알 수 없으면 진짜 너무너무 힘들고 어려운 거거든요. 근데 욥이 뭡니까? 이유를 알 수 없는 고난인 거예요. 그는 이유조차 파악할 수 없는 고난을 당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답답했겠습니까? 속 시원하게 답을 알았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욥은 마치 안개와 같은 상태에 놓여서 정처 없이 고난의 길을 걸어가야만 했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 가장 정서적으로 가까운 사람들로부터 비난과 정죄를 받았다는 겁니다. 친구들로부터 비난을 받았고 누구로부터 정죄를 받죠? 아내로부터 정죄를 받습니다. 아내가 자신을 정죄합니다. 뭐라 합니까? 하나님 욕이나 하고 나가 죽어라. 그런 식으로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정서적으로 자신을 지지해 줘야 될 사람들, 자신의 편이 되어 주어야 할 사람들, 그런 사람들에게 비난과 정죄를 받았으니 욥이 단순히 재산상의 손해만 본 게 아니에요. 그렇죠, 그죠? 관계가 완전히 깨어지게 되는 그런 고통을 겪게 되었습니다. 사람이 살다가 어려운 일도 당할 수 있지만 언제나 내 편을 들어주고 또 나를 걱정해주고 내가 잘 되기를 바라는 그런 사람이 있으면 힘이 됩니까, 안 됩니까? 여러분도 힘이 너무 없으시네요. <laughs> 그러면 진짜 힘이 되잖아요. 그렇죠, 그죠? 그 친구하고 통화만 하고 나도 힘이 돼요. 여러분 그런 친구들 있습니까? 너무 힘들게 사시군요. <laughs> 그런 친구들이 있어야 행복한 겁니다. 저는 그런 친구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또 이런저런 얘기하고 나면 힘을 얻는 그런 것들을 느낍니다. 근데 욥은 얼마나 힘들어요. 그렇게 해줘야 될 사람들이 다 비난과 정죄를 쏟아놓으니까 얼마나, 여러분 잘 모르는 사람이 나를 비난하고 정죄해도 속상하고 막 그런데 진짜 나를 가장 잘 이해해 주는 사람이 나를 비난하고 정죄하면 어떻게 됩니까? 그 고통은 말할 수 없는 고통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모든 소유와 자녀와 가족과 명성을 잃게 됩니다. 예. 이 사람이 재산만 잃은 게 아니잖아요. 예. 모든 그 사회적인 명성도 한순간에 잃게 됩니다. 자, 이제 이것만 해도 너무 힘든데 뭐가 찾아왔죠? 질병이 찾아온 겁니다. 몸에 질병이 찾아온 겁니다. 예, 그래서 기와장으로 몸을 긁어야 되고, 그죠? 예, 그럴 정도로 고통스러운 겁니다. 어떻습니까? 욥이 당한 고난이 어때요? 인간이 당할 수 있는 모든 고난을 이렇게 한 개씩 당한 게 아니라 어떻게 해요? 한꺼번에 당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렇게 되면 견딜 수 있겠습니까? 없겠습니까? 견딜 수 없을 겁니다. 아마 견딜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을 겁니다. 진짜 너무너무 힘든 어려움을 당한 것입니다. 사회적, 육체적, 정신적, 관계적 고통이 한 번에 그를 애워쌌던 것입니다. 이것이 인생입니다. 이것이 인생입니다. 여러분, 누구나 정도의 차이는 있겠지만 누구나 고난이 다 있는 것입니다. 기독교 신앙에서 고난의 문제는 정답을 말하기 어려운 부분입니다. 고난에 대해서, 그래서 우리가 이제 어려움을 당하는 사람에 대해서 우리 경상도 말로 입 바른 소리를 절대 해서는 안 됩니다. 아시겠죠? 그것이야말로 그 사람의 무지함을 드러내고 경박함을 드러내는 겁니다. 고난 앞에서 조심해야 됩니다. 함부로 같은 가족끼리도 부모도 자식의 고난에 대해서 함부로 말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그게 상처가 되는 겁니다. 오늘 욥이 가까운 사람들한테 다 뭐로 상처를 받았습니까? 친구들 엘리바스, 빌닷, 소발, 엘리후 다 뭐로 힘들게 했어요? 말로 다 힘들게 했잖아요. 말로. 예. 말로 다 고통스럽게 한 거예요. 예. 여러분, 우리가 그래서 같은 이 부부 간에도 배우자 간에도 함부로 말하는 거는 진짜 조심해야 돼요. 그건 진짜 지혜롭지 못한 겁니다. 정중하게 생각하고 조심해서 말하는 거, 예. 그런 것들을 생각을 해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성경은 고난을 유익으로 설명하는데 이 고난이 유익이다 좀 말이 안 되잖아요. 어떻게 고난이 유익? 다 고난이 없기를 원하고 고난이 떠나가기를 바라는데 어떻게 고난이 내 인생의 유익이냐? 나 고난 때문에 진짜 너무너무 살기 힘들어요. 그렇게 말하는데 어떻게 고난이 유익이 될 수 있느냐? 그래서 이건 역설이라고 할 수밖에 없습니다. 고난은 유익이 될 수 없잖아요. 근데 고난이 성경은 유익이 된다고, 고난이 유익이라고 일관되게 말하고 있고, 성경의 위대한 인물들도 고난이 내게 유익이었다고 말하거든요. 여기에 대해서 성경은 일관된 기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런 해석을 가능케 하는 것은 하나님의 섭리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섭리가 있다는 것을 잊지를 말아야 합니다.
그래서 욥은 성숙한 사람답게 고난의 과정을 잘 견뎌내고 오늘 읽은 것처럼 주신 자도 여호와시요 취하실 자도 여호와시다. 그리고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지 않았다. 이제 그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자신을 아실 것이다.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욥은 어디까지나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보면 자기 생일을 저주하는 것을, 난 차라리 안 태어났으면 좋겠다. 예. 내가 그냥 생명이 부모에게 생겼을 때 그냥 하루도 되기도 전에 그냥 없어졌으면 좋았겠다. 이게 자신의 존재 자체를 저주하게 그것이 이제 인간인 거죠. 그래서 이제 우리는 여기서 사실 욥기를 읽는 방법은 여기서 욥이 이걸 잘못했고 저걸 잘못했고라고 말하는 것은 이미 욥이 당하고 있는 고난의 임계치가 이미 넘어버린 거예요. 이해되겠죠, 그죠? 이건 사람으로서 당할 수 있는 고난의 치수를 이미 넘어버렸는데 욥이 막 우리가 뒷조사하듯이 야, 욥의 잘못이 어디 나오지 이렇게 찾는 것은 사실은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생의 모든 정답은 하나님만이 가지고 계십니다. 그래서 욥기에는 많은 친구들의 대화가 나오는데 엘리바스, 빌닷, 소발, 엘리후. 근데 이 사람들의 말은 하나도 맞는 말이 없습니다. 진짜 세상의 처세술로는 맞는 말, 내가 살아보니 이렇더라, 이 말은 맞아요. 그리고 어떤 여러 가지 인간이 가진 보편적인 상식으로는 말하는 건 다 맞아요. 하지만 하나님의 경륜으로 볼 때는 맞는 말이 하나도 없습니다. 우리 한번 따릅시다. 우리가 하는 말은 대부분이 틀린 말이다. 우리끼리는 다 맞는 말인데 누가 보실 때는요? 예, 그렇죠. 여기 그 엘리바스, 빌닷, 소발, 엘리후 이 사람들은 서로 말하는 가운데 야, 그 말 맞는 것 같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이해되겠죠? 사람들끼리는 우리가 하는 말이 다 맞는 말처럼 보여질 수 있지만 이렇게 뛰어난 현자들의 말도 지혜자들의 말도 하나님이 보실 때는 맞는 말이 어떻게 해요? 하나도 없습니다. 맞는 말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하는 것에 대해서 이제 우리들 하나님의 관점에서 말하는 건 굉장히 조심, 자기가 하나님이 아닌데 마치 하나님인 것처럼 막 말하는 거 굉장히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에요. 오늘 이제 제가 그 논문을 발제하러 갔는데 그게 이제 어떤 그 한 분이 이제 논문을 다 발제하고 난 다음에 질문을 받았어요. 질문하면 이제 논문을 발표한 사람이 대답을 해야 되잖아요. 예, 근데 이제 이분이 질문을 받았는데 의외의 대답을 했어요. 잘 모르겠습니다 라고. 그 앉아 있는 사람이 잘 모르는 사람이 아닌데 본인이 잘 모르겠다고, 그 질문에 대해서 내가 잘 모르겠다고, 내가 앞으로 좀 연구를 해서 좀 여러 가지 공부를 해서 답변하신 분에게 개인적으로 답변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제가 오늘 가서도 한 수 배웠습니다. 잘 모르는 거는 뭐라고 말해야 된다고요? 잘 모른다고 <laughs> 얘기하는 게 가장 명답인 거예요. 잘 모르는데 거기 그래도 다 박사들인데 잘 모르면서 아는 체 했다가는 뭡니까? 명성이 하루아침에 떨어지는 거는 시간 문제인데, 그 중에서 가장 우리 중에서 시니어인 그분이 사실 날 잘 모르겠다고 <laughs> 딱 그래 얘기하는데, 진짜 제가 오늘 배운 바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우리끼리 말할 때야 네가 맞다 내가 맞다 그래 네 말 맞는 것 같다 이렇게 우리끼리 다 이렇게 얘기하지만, 사실 우리끼리야 맞는 말이지만 하나님이 볼 때는 틀린 것입니다. 여러분, 인생의 정답은 하나님만이 알고 계십니다. 여러분, 사람의 지혜와 지식은 하나님의 깊은 것을 알 수 없다는 결론이 욥기의 결론입니다. 그리고 욥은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죠. 자신이 말로 죄를 지었던 것을 회개하는데 하나님께서 너의 죄를 용서할 수 없다, 이게 아닙니다. 예. 여러분, 우리가 이 욥을, 그 하나님은 그런 욥을 갑절이나 축복해 줍니다. 제가 아까도 말했지만 욥이 뭘 잘못했느냐를 따지는 것이 욥기의 목적은 아니거든요. 욥이 당한 고난은 이미 뭡니까? 인간이 감당할 수 있는 범위를 이미 다 넘어버린 그런 것이거든요. 우리도 그 상황이 되면 우리도 왜 말로 범죄하지 않겠습니까? 왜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겠습니까? 우리도 그 정도 욥과 같이 된다면 야, 나 차라리 안 태어났으면 좋을 뻔했다. 우리도 얼마든지 그런 말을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런 욥을 이해하시는 거죠. 그리고 그에게 갑절의 복을 줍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 우리가 가장 먼저 나오는 게 뭡니까? 말입니다. 말. 가장 먼저 나오는 게 말인데, 말이 그래서 가장 어려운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욥을 축복하고 욥을 고난을 통과한 욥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축복은 갑질의 축복인데, 욥이 몇 점으로 통과했느냐가 아니라 고난을 통과하는 것 자체가 이미 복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고난은 우리를 막 이렇게 어렵게 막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고난을 몇 점으로 통과하는 게 하나님의 관심이 아니에요. 고난을 통과한 자체가 이미 복된 줄로 믿습니다. 물론 이제 어떤 분은 고난을 잘 통과한 분도 있겠죠. 근데 어떤 분은 쩔뚝거리면서, 그렇죠? 그지만은 어떻게 해요? 예, 고난을 통과한 거예요. 어떻게 통과했든지 간에 하나님의 관점에서는 고난을 통과한 것 자체가 이미 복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욥에게 갑절을 줬다는 것은 고난을 완전하게 통과했음을 의미하거든요.
여러분도 고난 가운데 지나는 분들이 있을 수 있을 것입니다. 야, 저 사람은 좀 인생이 괜찮겠지 싶어도 다 고난이 있습니다. 예, 여러분, 오히려 여러분이 이야기 나눠보면 여러분이 훨씬 더 나을 수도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오늘 새벽에도 그랬죠. 예, 작은 것에 감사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고, 이 고난, 하나님이 고난을 통해서 우리를 더 아름답게 빚으시고 세워가시는 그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